전래 구들을 놓는 사람들의 어, 그 아궁 구조 그 부분에 놓는데, 어, 아궁의 하열이 센 불이 오른 데 가지고 그 아랫목은 이 시커멓게 잘 타기, 타고 또 고열이 닿는 데 가지고 여기다가 이마돌이라고 이렇게 덮습니다. 불이 더 못 오게 이렇게 막는 것입니다. 막, 막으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아궁의 하열은 높이 오를수록 세게 오를수록 넓게 부딪히고, 어, 높게 퍼지고 세게 부딪힐수록 깊이 들어가는 것인데, 이마돌로 가지고 이렇게 막는 그런 행위는 좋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불이 골고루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함실 아궁일 경우에는 규격석이라면은 병렬로 이렇게 돈산판을 만들어서 센 불이 방 측면으로 강제적으로 펴게 하고, 또 그 일반 그 규격석이 아닐 경우에는 가로 눕히기를 해가 중간에가 깊도록 하고 방 측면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높이 구들장을 놔가지고 오르는 불의 성질을 이용해가 자연적인 불펴기를 해서 방 측면으로 열기가 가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위에 이마돌을 덮지 않고 여기를 이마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벽체가 아궁의 입구에 벽체가 되는 부분에 좀 넓은 구들장을 한 장 놓고 그 전면벽을 싸면은 앞으로 입술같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튀어나오게 축조를 하고, 또 안으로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벽체 끝선에서 함실 쪽으로 더 나와야 거기에다가 벽돌, 벽돌을 이렇게 싸면서 올려서 그 사이에는 마른 흙을 넣고 또 구들장을 놓는 그 식은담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궁, 고래 속의 연기가 벽선을 타, 타가지고 방으로 스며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오히려 이마돌을 이렇게 까는 것입니다. 오르, 어, 아궁의 하열은 마음대로 오르도록 이렇게 터줘야 되고, 또 그 고열이 닿는 그 범위 내에서는 구들장을 많이 놔가지고 축열을 많이 해서 그 열원을 많이 확보해야 온기가 오래 지속되고 하루나 하루 반 정도 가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지, 오르는 하열을 너무 고열이 닿아가지고 방이 탄대 가지고 이마돌로 이렇게 막아가지고 불을 죽이는 행위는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